음, 맛있다.
아, 이거 일단 원래 계획이 어 담비랑 해가지고 카베에서 원래 남자 시청자를 이제 좀 어떻게 꼬드겨 볼까 할라 그랬는데 지금 담비가 카베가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카베 랭커드 중이야. 그래서 이제 혹시 알아? 또 어여쁜 여성분을 만나게 될지. 보이스 채팅 채널 한 번만.
육십만 원? 육칠십? 이렇게.
어, 여자, 여성분이 계시네?
마, 나 병가 내고 집에 왔어.
병가 내고 집에 오셨대, 나영님.
응, 응.
<laughs>
아, 나 지금 바빠. 게임하느라.
바쁘시대, 나경님. 어, 여자친구 만들겠습니다.
지랄하고.
내가 이거 물결표 누르면 말할 수 있긴 해. 약간 이거 신비주의 컨셉으로. 너 잘하고 캐리를 해야 사람들이 이제 놀라가지고 이제 방송을 찾아오는데, 어, 이 사람 뭐지? 고수인데? 이러면서 오는데. 우측으로 런. 스나이퍼 타고 바로 들어가 버리기. 오냐? 여기로 다 오네. 됐다. 아! 같은 총만 나와요. 아니, 씨발! 맥크리 온. 우후후! 후후! 우! 됐다. 어, 잠깐. 안 돼, 임마! 이기라, 이기라, 이기라! 아니, 반응이 없는데? 어, 저 오빠 존나 섹시해. 약간 이런 반응이 없는데? 아, 나한테 반하지 않았나? 지들 게임하느라 존나 바쁜데요? 역시 세상 각박해진 거 보소. 저도 썩 나가니까 자전거나 타고 돌아다닐게요. <laughs> 한번 관종짓을 한번 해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Nope.
아, 아, 어, 어, 뭐야? 하!
하신 대로.
풀, 협, 아, 어, 두구다가 띠가,
일단 일 번이 파밍 다 됐고 에스엘알 한 자루 더 남아요. 일 번.
두구다가 띠가 두구다가 두구다가 띠가 써야지. 어, 나가. 대세를 따라 같이 가야 돼. 혼자 깝치면 안 돼.
얘 들어가면 위험할 것 같긴 한데.
근데 이번님이 여성, 여성분이 말이 없, 많이 없으시네. 여성분이 원래 좀 말을 많이 해줘야 이게 팀 분위기가 살아나는데. 뭔 말인지 알지? 우리 어디까지 가려고? 그냥 죽고 막 하려고 그러는 건가? 아, 이 사람들 존나 치킨에 진심인가 보네? 치킨 먹여주고 내 시청자로 끌어들인다. 아, 이거 진짜 이거 밖에서 뭐야?
뭐지? 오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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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나영이 버려. 나경이 버려. 나경이 뭐함? 바로 나갔네 나경이. 존나 의리 없는. 아, 개머리판 없어가지고 이거 반동 어떻게 잡냐고. <laughs> 진짜. 자, 에임 거의 뭐 진도 아, 한 칠 점 영 지진 기대해봅니다. 그러니까 서서 절대 못 쏴. 이거 존나 급한 상황에서만 썼었대. 저 만나다 바로 하자. 뭔 느낌인지 알지? 어, 뒤에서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존나 시뮬레이션 존나 제대로 했어. 어, 저기 보인다. 배 비알디야 비엘디엠. 왜 이렇게 안 맞아? 이 새끼 무빙 신이야. 아, 이 새끼 무빙 지려. 아, 저 비알디엠 또 누구다가 디기다가로 터트려줘야 또 진짜 야무진데. 아, 파밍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가자! 가자, 자전거맨! 야, 파밍하러 가자!
자기장 아니에요, 저희.
아, 잠깐만, 타, 씨발. 타 없다! 쟤네 거 좀 먹을 게 뭔가 있지 않을까.
저희 표 스물한 명.
<laughs> 간다. 어! 아, 이거 탄만 있으면 진짜 그냥 바로 뚜구다가 디기다가 뚝뚝 따라따라 딱딱 디기다가 뚝딱 따라따라 딱딱딱. 아, 까비. <laughs> 아! <laughs> 존나 띠껍게.
어, 살려주세요! <laughs> 도망쳐! 찌 에이, 김마리.
일 번 약간 대기. 왼쪽 집 쪽으로 이동할게요.
야, 좋네, 자전거. 존나 이티 같네, 씨.
이백구십오 엔터.
어! 에! 됐다. 탄 없는데.
일 번 핑을 하나 들어갔어요.
와우, 좆됐다. 이거 가야, 이거 가야 돼, 이거 가야 됨.
자기가 아닌데.
어.
붙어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.
자전거 피다 뒤질 뻔했네.
이십 대 사람 있어요, 조심.
야, 글로 갔어. 뚜구다가 디기다가 뚜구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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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기다가 뚜구다가 디기다가 뚜구다가 뚜구다가 이 맛이지.
아, 제기랄.
뚜구다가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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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기다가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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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들아. 대, 대가리 새끼야. <laughs> 어딜 숨어가지고.
아직 있어요.
아, 뭐라, 저 집 잡으러 갈래. 대...
옥상에 놓고.
어, 끝난 것 같아요, 저 집?
기절. 빡 밖으로 빠지는 거 기절이에요.
확인, 확인.
오, 잘해, 잘해. 어, 제가 하나 뛴다.
비엘디엠 나왔다. 움직이는 중. 연막 쪽으로.
여기. 잠깐만요, 두고다가 디기다가 해야 되거든요, 형님.
수로 먹자, 수로.
확인.
터져버렸지? Siege mode on.
수로에 둘 이상 있어요. 둘. 제 앞쪽에 둘. 수로 안쪽.
아, 수로, 수로에도 있구나. 잠시만요.
네, 수로에도 있어요. 네.
아,
수로에 비알디엠 두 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오케이. 여기 올라가서? 새끼야, 와봐. 와봐. 야, 어디야?
지금 일 번 앞쪽 위에 하나, 있- 이런 수로 쪽에도 있고.
다음.
세 명 딱 맞는 것 같아요.
야, 다음.
이러면 비알디엠 수로 둘인 것 같은데, 보니까.
다음.
비알디엠 사운드.
그 여기서 siege mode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제제.
수고하셨습니다.
바로 바로 siege mode. 이게 바로 엠 이사구 천딜. Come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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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